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일일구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부석면 가사리의 가사초등학교 도보 가능한 위치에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주택은 현재 잔디밭과 정원으로만 꾸며져 있는데요. 매입하실 분이 취향에 맞게 예쁘게 새로 꾸미시면 좋을 듯한 주택이네요. 본 주택은 목조주택이고요. 벽돌로 마감한 주택입니다. 지붕은 기와지붕이고요. 펜스 바깥쪽으로 파란 지붕이 보이는데요. 축사가 아니고 창고, 농업용 창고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상수도 마당에 두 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데크는 현무암 돌데크로 해놓으셨습니다. 포치 설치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제 일 년 막 지난 주택이고요. 앞쪽으로 전망이 보이는데요. 이 전망 보이는 쪽이 가사초등학교가 있고요. 전망을 위주로 건축한 주택입니다. 잔디밭을 없애고 텃밭으로 만들으셔도 좋을 듯 하고요. 텃밭이 필요하신 분은 대문 앞쪽으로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도로 지분은 별도로 삼분의 일 지분이 소유권 이전 가능하고요. 이 차선 도로와 근접해 있는 주택이고요. 도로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상수도 계량기 이곳에 있고요. 이곳에도 또한 상수도 사용할 수 있도록 수도 시설 돼 있습니다. 주차장 마당에 물 고이지 않도록 배수로 시설 잘 돼 있고요. 블루베리도 몇 그루 심어 놓으셨고요.
주택의 후면 모습인데요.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곳에 창고 건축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이는 문은 주방에서 바로 진출입 가능한 샤시문 돼 있습니다. 통창으로 돼 있고요. 씨씨티비 앞쪽과 뒤쪽, 옆쪽으로 설치 모두 돼 있습니다. 연료는 LPG 벌크통 사용하시고요. 에어컨 실외기가 보이는데요. 내부에 무풍 에어컨 투인원 설치돼 있습니다. 돌데크로 돼 있어서 관리하기도 편하겠습니다. 포치 설치 아주 잘 돼 있고요. 아직 상태 좋습니다. 매물 설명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가사리입니다. 대지의 전체 면적은 이백삼십사 평이고요. 도로 지분은 별도로 있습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삼십육 평, 건축의 면적은 사십육 평인데요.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약 오십 평 이상으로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는 일반 목구조, 사용 승인일은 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에 났습니다. 단층 주택이고요. 방향은 거실 기준 동북향인데요. 방들은 서향과 남향, 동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상수도 사용하시고요. 난방과 취사는 LPG 사용하십니다. 주차 대수 두 대 이상 가능하고요. 계획관리지역에 건축한 주택입니다. 입주일은 잔금 즉시 가능하고요. 부석면 소재지 자차 약 칠, 팔 분가량 소요되고요. 서산 아이씨 자차 삼십 분가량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면 소재지에는 농협, 대형마트, 커피숍, 초등학교, 중학교 등 편의시설이 모두 있고요. 서산시내 자차 약 이십 분가량 소요되는 위치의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 참고해 주시고요. 내부 모습 꼼꼼히 봐주세요. 현관 모습인데요. 벽면은 타일 시공하셨고요. 바닥은 오백각 타일 하셨습니다. 왼쪽 편으로는 키높이 신발장 문 네 짝짜리 설치되어 있고요. 삼 단 슬라이드 중문 망 유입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시설 해놓으셨고요. 내부로 들어서면 왼쪽 편은 거실과 안방 다용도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작은 방 두 개와 거실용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널찍한 거실인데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에어컨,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아트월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무풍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는데요. 매매가에 포함해서 이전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곳은 주방인데요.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 이렇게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같이 매매가에 포함해서 주신다고 하셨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는 수도 사용 가능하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쪽 모습이고요. 싱크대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후드와 가스레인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통창으로 되어 있는 샤시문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보조 싱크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분배기 이곳에 있습니다. 본 주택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전화 꼭 부탁합니다. 안방으로 가보겠는데요. 안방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전등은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바닥은 모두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드레스룸인데요. 팬트리 형태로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용 욕실인데요. 바닥은 오백각 타일 하셨고요. 젠다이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삼백각, 육백각 타일 되어 있고요. 거울에서도 온도와 조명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코너에 샴푸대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두 개와 거실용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수가 넓어서 방들이 아주 널찍널찍합니다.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와 전등은 리모컨 조작 가능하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세 번째 방입니다. 이곳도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벽면은 삼백각, 육백각 타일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도 거울에서 조명과 온도를 조정할 수 있도록 스마트 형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본주택 매매가 자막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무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